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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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시와요. 여러분들과 함께 꾸며가는 유튜버 아오니입니다. 여러분들은 풀카탈 작업 하셨나요? 저는 풀카탈을 하지 않고 계속 섬을 꾸미고 있는데요. 확실히 이것을 하면 꾸미는데 수월하다고는 하는데 저는 꼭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예쁘게 꾸밀 수 있다고 생각해서 아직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은 거실을 안 꾸민 지 지금 일 년 가까이 되기도 했고 여러분들께 풀카탈을 하지 않고도 충분히 예쁜 집을 꾸밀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겸사겸사 거실 인테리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뾰뿅! 먼저 거실의 전체적인 색깔을 정해줄 거예요. 저는 화이트 톤을 좋아해서 이번에도 화이트 톤 거실을 꾸밀 예정입니다. 이번에 사용한 벽지와 바닥은 화이트 cute 벽지와 하얀 심플 카펫 바닥이에요. 그리고 러그로 전체적인 틀을 잡아줄 거예요. 파스텔 톤 느낌의 거실을 만들어줄 거기 때문에 베이지 톤의 러그들을 깔아줄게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소파를 배치해서 중심을 잡아줄 건데 마음에 드는 화이트톤 소파를 주머니에 넣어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쿠션 리폼이 가능한 통나무 소파를 좋아해요. 이렇게 리폼을 해주게 되면 원하는 분위기에 맞게 꾸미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위치를 잡아줄게요. 연한 색으로 리폼한 책과 잡지를 이용해서 분위기를 맞춰주고 옆에 우쿨렐레를 두어서 자연스러움을 더해줄게요. 잡지꽂이도 옆에 배치해줍니다. 그리고 식물이 옆에 있으면 더 좋겠죠? 아래 카야자도 배치해줄게요. 그리고 책상 위에 아이템을 배치해서 디테일을 더해줄게요. 이제 여기 왼쪽 위 공간을 꾸며줄 거예요. 저는 고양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화이트 톤의 고양이 용품들로 이 공간을 채워줄게요. 옆에는 체중계도 배치해줄게요. 그리고 오른쪽 위 공간도 채워줍니다. 아이언 쉘프를 이용해서 중심을 잡아주고 그 위에 아로마 스틱을 배치해서 분위기를 더해줄게요. 그리고 옆에 식물도 배치해줍니다. 자, 뭔가 채워지고 있는 느낌이 들죠? 이 옆에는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줄 거예요. 옆에 토피어리를 배치해준 다음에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귀여운 복숭아 의자를 배치해주고 스피커는 레코드 플레이어로 해줄게요. 자, 이 밑에 있는 공간도 많이 허전하죠? 이 공간이 꾸미기가 제일 애매한데 큰 가구를 배치하게 되면 처음 거실로 들어왔을 때 시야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작은 가구들로 포인트를 살려줄게요. 고급스러운 하베스트 가구를 설치하고 양초로 분위기를 더해줄게요. 그리고 그냥 감성용 목재 스툴을 배치해줍니다. 옆에도 쿠션과 방석으로 포인트를 살려줄게요.
현관 앞에 슬리퍼도 배치해서 디테일을 더해주겠습니다. 자, 이제 바닥 가구는 다 배치했으니까 벽걸이 가구를 설치해줄 거예요. 이 공간에 어울릴 만한 화이트, 파스텔 톤 가구들을 골라줍니다. 다양한 식물들과 액자를 배치하면 생기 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시계는 잘 보이는 곳에 배치해주고 카카오 옆에다가 야자 벽걸이 화분을 배치해서 분위기를 통일해줄게요. 오른쪽 벽에도 화이트톤 가구들로 채워줄 거예요. 음악을 감상하는 공간엔 조명과 앨범 액자를 배치해서 감성을 더해줄게요. 현관 쪽도 꾸며줘야겠죠? 이쪽에 하늘색 목재 스툴을 배치해줬기 때문에 색깔이 비슷한 파란색 벽걸이로 채워줄게요. 그리고 현관답게 인터폰과 두꺼비집도 달아줍니다. 마지막 왼쪽 벽도 채워줄게요. 여기는 꽃 아이템들로 통일을 해줄 거예요. 전부 흰색 파스텔톤 아이템으로 골라줄게요. 그리고 옷만 배치하면 허전하니까 모자도 옆에 배치를 해줄게요. 웨딩 플라워는 길이가 길어서 약간 보일 듯 말 듯하게 배치해주고 이제 자연스러운 위치로 수정해줄게요. 저는 이 드라이 플라워 아이템 진짜 좋아합니다. 완전 감성템. 이 감성템이 빠지면 안 되겠죠? 이 정도로 배치해주면 다 끝난 것 같은데요? 아, 양말 놔두는 걸 깜빡했네요. 양말을 이렇게 바닥에 놔두면 자연스러운 느낌을 한층 더 살려줄 수 있겠죠? 자, 진짜로 끝났습니다. 이제 음악만 재생해주면 되겠는데요? 이번 거실 인테리어에서는 화이트톤 벽지와 가구들을 이용해서 통일감을 주었고 베이지, 연두, 연핑크, 연하늘 이렇게 연한 색상들의 가구를 이용해서 감성적인 분위기를 살려보았어요. 사실 별거 없는 팁이지만 이렇게 꼭 같은 카테고리의 가구가 아니더라도 색깔만 비슷하게 통일해주면 이렇게 자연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봐요!